스펄전 설교 묵상. 오늘 말씀은 천팔백칠십오 년 사월 사일 주일 저녁 설교 말씀으로 제목은 예수님의 새 계명이며 본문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저는 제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저를 향한 애정을 의심하거나 불신할 수 없습니다. 저는 분명히 더 많은 사랑을 달라고 요청하지 않습니다. 이미 한 사람이 받아야 할 만큼의 사랑을 받았고 어쩌면 조금 더 분명히 제가 받을 자격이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받았습니다. 하나님께 찬송을 드립니다. 여러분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특별히 더 좋아하지 않는 이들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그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가장 좋은 친구들 사이에서도 늘 어느 정도의 편애가 있기 마련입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도 열두 사도를 두셨고 그 열두 명 가운데 특별히 사랑하신 세 사람이 있었으며 그 셋 중에서도 그분의 품에 기대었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사랑스럽고 우리는 어쩔 수 없이 그들을 더 사랑하게 됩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이 설교를 전해야 할 특별한 이유를 그 가운데서 찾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지금처럼 서로 사랑하는 것을 주님께 감사드리며 여러분이 서로를 향한 사랑이 더욱더 풍성해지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예수 주님께서 이 계명에 붙이신 칭호입니다. 주님은 이것을 새 계명이라고 부르셨습니다. 둘째, 이 계명을 설명하신 본보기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셋째, 이 계명을 강조하신 결과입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하셨습니다. 일. 첫째로 그리스도께서 이 계명에 주신 칭호, 새 계명입니다. 어셔 대주교는 러더포드 목사님 가정에 방문했을 때 러더포드 사모로부터 십계명에 관한 질문을 받았습니다. 계명이 몇 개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그는 열한 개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의아해하는 러더포드 사모를 향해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라는 본문으로 설교를 시작하며 이것이 열한 번째 계명이라고 불리기에 적절하다고 말했습니다.
누군가 우리에게 계명이 몇 개 있느냐고 묻는다면 열한 개라고 대답해도 충분히 옳은 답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것이 새 계명입니까? 한 율법사가 십계명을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곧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그렇다면 서로 사랑하라는 이 말씀이 어떻게 새 계명입니까? 이것은 먼저 사랑의 범위에 있어서 새로운 것입니다. 우리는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고 하였지만 주님은 우리의 동료 그리스도인들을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사랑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사랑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자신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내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 가운데 누구도 나는 내 친구와 내 형제와 내 동료 피조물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면 된다 라고 말하지 않고 나는 내 동료 그리스도인들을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사랑해야 한다고 해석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웃에게 나타내야 하는 사랑보다 훨씬 더 고상한 사랑입니다. 다음으로 이것은 새로운 이유로 뒷받침되었기 때문에 새 계명입니다. 이스라엘 사람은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그의 민족을 구속하신 그 일을 근거로 그 율법에 순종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서로 사랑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수많은 유월절 어린 양들의 희생보다 훨씬 더 값비싼 희생을 치르시고 우리를 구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죄와 사탄의 쇠사슬 아래에서 이끌어내시고 우리의 결박을 끊으셨습니다. 그분은 자신의 심장의 피로 우리를 구속하셨으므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는 그분의 새 계명은 우리에게 가장 강력한 근거와 함께 다가옵니다. 이것은 또한 새로운 본성에서 나와 새로운 나라를 포용하는 새로운 사랑이기 때문에 새로운 계명입니다. 나는 사람으로서 내 동포를 사랑해야 할 의무가 있지만 거듭난 사람으로서 나와 같이 거듭난 그리스도인을 더욱 사랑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우리는 혈연의 유대를 훨씬 더 많이 인정해야 하지만 그렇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혈연이라는 공통된 끈으로 우리는 모두 형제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은혜의 유대는 혈연의 유대보다 훨씬 강합니다. 여러분이 참으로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났다면 여러분은 육신의 형제보다도 더 강한 형제애로 묶여 있습니다. 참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형제는 영원히 지속될 형제애를 나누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 자매인 자들은 영원히 형제 자매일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를 사랑할 수 있는 것은 참으로 복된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있는 은혜가 다른 사람 안에 있는 은혜를 보고 그 사람 안에서 구주이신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직접 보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닮은 모습을 발견하여 그분을 위하여 그 사람을 사랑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속해 있다면 세상이 자기 사람을 사랑하듯 우리가 성령께 속해 있다면 성령께서도 자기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그리스도의 구속받은 온 가족은 굳게 하나로 묶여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났다면 우리는 썩어질 씨로 난 것이 아니라 썩지 아니할 씨로 거듭난 다른 사람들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을 발견할 때 우리는 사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친구가 세례받지 않았다는 이유로 외형적인 교제를 거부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훨씬 더 중요한 내적인 교제는 결코 거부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과 연합되어 있다면 하나님과 연합된 모든 사람과도 반드시 교제하게 되어 있습니다. 좋아하든 좋아하지 않든 말입니다. 이것은 교회 훈계로 어떻게 해볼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그의 제자들에게 서로 간에 가지라고 명하신 사랑은 단순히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있는 보통의 사랑이 아니라 거듭난 사람과 거듭난 사람 사이의 사랑입니다. 주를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바로 그 의미에서 서로를 뜨겁게 사랑합시다. 한 사람이 하나님께로 거듭나는 순간 그는 그 안쪽 울타리 안으로 들어와 새로운 가족의 일원이 됩니다. 선택하시는 사랑의 그 거룩한 울타리 안에서는 모든 민족적 구분이 영원히 사라집니다. 그곳에서는 더 이상 프랑스인이나 영국인, 미국인이나 러시아인, 흑인이나 백인, 종이나 자유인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다 하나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이기에 형제자매이며 그러므로 우리는 새로운 사랑, 곧 같은 집안의 형제들이 서로 사랑하는 것과 같되 훨씬 더 고상하고 혈육의 사랑보다도 더 확고한 이유 위에 세워진 사랑으로 부름받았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새로운 계명인 또 다른 이유는 새로운 필요성에 의해 명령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한 왕, 곧 그들의 구주이신 왕의 백성이기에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는 수많은 원수 한가운데 있는 작은 형제자매 무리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면 세상 사람들의 사랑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들은 반드시 여러분을 비웃고 바보나 위선자 또는 그와 비슷하게 모욕적인 이름으로 부를 것입니다. 그렇다면 더욱 서로를 굳게 붙드십시오. 밖에서 어떤 반대에 부딪히더라도 오히려 그것이 여러분을 더 단단히 결속시키는 계기가 되게 하십시오. 우리는 마치 적군이 가득 주둔한 적지에 있는 작은 부대와 같으니 반드시 함께 뭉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적지에 있다는 사실이 오히려 우리를 이전보다 더 완전하게 하나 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중 누구도 주님의 일을 돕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하나님의 종들을 불평하는 자로 발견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들을 흠잡을 준비가 된 사람들은 이미 충분히 많습니다. 만일 그들에게 허물이 있다 해도 같은 가족에 속한 여러분이 아니라 차라리 원수가 그것을 지적하는 편이 훨씬 낫습니다. 또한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이것이 새 계명인 또 다른 이유는 새로운 특징들에 의해 제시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그리스도인 형제자매들에게는 반드시 사랑스러운 점이 있습니다. 그들이 막 하나님께로 새롭게 태어난 자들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제 생각에 갓 거듭난 그리스도인보다 더 아름다운 광경을 저는 거의 알지 못합니다. 막 회심한 자의 기도를 듣는 것을 저는 좋아합니다. 그 기도 속에 실수와 미숙함이 많이 섞여 있을 수도 있지만 그것이 결코 그 기도의 가치를 떨어뜨리지는 않습니다. 어린 양이 양과 똑같은 소리로 울지는 않지만 어린 양은 매우 아름다운 존재이며 그 연약한 울음소리를 듣는 것도 기쁜 일입니다. 또한 나이든 신자의 영혼이 얼마나 평온한지, 또 그가 하나님의 일에 대해 말하고 주님의 사랑을 증언하기 시작할 때 그 말이 얼마나 매력적인지 모릅니다. 모든 참된 그리스도인에게는 아름다운 점이 많이 있으니 그들의 결점을 찾기보다 장점을 찾도록 힘쓰십시오. 그리고 다시 한번 이것이 새 계명인 이유는 우리가 지금까지 누려왔던 것보다 더 좋은 장래를 준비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영원히 하늘나라에서 함께 살 사람들이므로 이 세상에 있는 동안 좋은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같은 영광 가운데 서로를 보게 될 것이며 주님과 구주를 찬양하는 동일한 일에 영원히 몰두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을 그가 입은 옷으로 판단하지 말고 그 사람 자체로 판단하십시오. 무엇보다도 그 사람의 마음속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야말로 우리가 귀히 여기고 사랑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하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저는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새 계명에 관하여 충분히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이. 이제 저는 두 번째 요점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곧 그리스도께서 이 새 계명을 해석하신 본보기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먼저 그리스도께서는 제자들을 이기심 없이 사랑하셨습니다. 그분은 그들과 교제함으로써 얻을 것이 전혀 없었고 그들에게서 배울 것도 없었습니다. 물론 그분은 그들을 사용하여 자신의 사역을 확장하셨지만 그 전에 먼저 그들이 사용될 수 있도록 준비시켰습니다. 그분은 그들에게 아무 빚도 지지 않으셨고 그들은 그분께 모든 것을 빚지고 있었습니다. 그분이 처음 그들을 부르셨을 때 그들 안에는 아무 선한 것도 없었으며 마지막 순간까지도 그분의 은혜로 심어주신 것 외에는 선한 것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스도인 여러분, 여러분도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그것은 서로에게서 얻는 유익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서로에게 베풀 수 있는 선을 위해서입니다. 어떤 사람을 사랑하고 싶다면 그 사람으로 하여금 당신에게 친절을 베풀게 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당신이 그 사람에게 친절을 베풀어야 하고 그러면 그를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제자들을 이기심 없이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도 그와 같이 합시다. 그분은 또한 제자들을 매우 신뢰하며 사랑하셨습니다. 그분은 제자들과 함께 있을 때 결코 갑옷을 입지 않으셨습니다. 회의적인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가운데 계실 때에는 경계하는 사람처럼 손에 칼을 빼어든 채 서 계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제자들 가운데로 들어가시면 그분은 마음을 열어 다른 이들에게는 말씀하지 않으시는 많은 것들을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실제로 한 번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말하였으리라. 마치 그들에게는 숨기는 것이 전혀 없는 것처럼 자신의 마음 깊은 곳을 그들에게 드러내셨던 것입니다. 물론 모든 신앙을 고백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까지 완전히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당신이 다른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있을 때에는 항상 모든 사람을 의심하며 다니지 마십시오. 저는 참된 마음을 가진 한 사람을 부당하게 의심하느니 차라리 천번 속는 편을 택하겠습니다.
다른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있으면서 마음속으로 이들 중 많은 사람이 위선자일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입니다. 선생님, 저는 당신 자신이야말로 위선자일까 두렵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은 자기 집에 있는 되로 다른 사람의 곡식을 헤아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만약 당신이 다른 사람을 나쁘게 생각한다면 그 죄는 아마도 당신 자신 안에 있을 것입니다. 같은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에는 진실한 신뢰의 정신이 반드시 있어야 하며 그렇지 않으면 그들 사이에 지속적인 연합은 불가능합니다. 다음으로 그리스도께서는 제자들을 동정하며 사랑하셨습니다. 그분은 그들의 슬픔 속에서 함께 슬퍼하시고 그들의 기쁨 속에서 함께 기뻐하셨습니다. 그분은 그들의 다양한 경험 속에 가장 친밀한 교제를 나누셨습니다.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 자매들과 그렇게 하도록 힘써야 합니다. 우는 자들과 함께 울고 기뻐하는 자들과 함께 기뻐합시다. 우리 주님께서는 또한 제자들을 오래 참으시며 사랑하셨습니다. 그들은 종종 무지와 불신앙으로 주님을 근심하게 하였을 것입니다. 우리 중 누구라도 그분의 자리에 있었다면 아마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이 멍청이들 같으니라고 더는 못 참겠다. 그러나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님께서는 그런 식으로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스무 번이나 말씀하셨는데도 제자들이 여전히 알지 못했을 때 그분은 동일한 방식으로 다시 또다시 말씀해 주시며 결국 그들이 알게 하셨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이토록 오래 참으시는데 우리끼리 서로에게 인내하지 못한다는 것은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 주님께서는 제자들을 실제적으로 사랑하셨습니다. 그분의 사랑은 일시적인 감정의 거품이나 다정한 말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제자들을 깊이 사랑하셨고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그들과 나누셨습니다. 심지어 그분은 자신이 마치 종이라도 되는 듯이 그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낮아지심까지 보이셨습니다. 그들에게 무엇을 더 하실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분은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은 일을 하셨습니다. 그분은 그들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셨습니다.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내어주셨고 자신의 몸의 지체 하나하나와 영혼의 모든 기능, 곧 자신의 존재를 전부 다 주셔서 자신의 백성을 구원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전 생애와 죽음은 이 계명의 얼마나 놀라운 해석입니까? 그 길이 우리에게 이처럼 분명히 제시되어 있으니 우리도 그 길을 따를 수 있는 은혜를 받기를 바랍니다. 삼. 이제 세 번째로 이 계명이 강조되는 결과에 대해 말하겠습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라는 것을 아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 매우 중요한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제자들을 사랑한다면 여러분은 자신이 그분의 제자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사랑받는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줄을 아느니라. 우리 주님의 말씀의 요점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즉 외부 세상이 그것을 알게 된다는 뜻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주목할 만한 한 가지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초대 기독교 시대에 알렉산드리아에서 끔찍한 전염병이 발생하였습니다. 그 병에 걸린 사람 가까이에 있는 것만으로도 매우 위험했고 그런 사람을 만지는 것은 거의 확실한 죽음을 의미했습니다. 전염병이 퍼지자 알렉산드리아의 이교도들은 병의 징후가 조금이라도 있는 사람들을 집 밖으로 내쫓고 그들을 굶어 죽게 내버려 두었으며 전염될까 두려워 시신조차 묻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병든 형제를 서로 찾아가 돌보았고 전염병에 걸린 그리스도인 중 아무도 방치된 채 죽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병에 걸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을 알면서도 서로를 찾아가는 일에 열성을 다하였습니다. 그리고 알렉산드리아 성 밖에 버려진 시신들, 시신들 가운데는 그리스도인의 시신이 단 하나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사랑하는 이들의 몸을 부지런히 땅에 묻어주며 영원한 생명으로의 부활에 대한 확실한 소망 가운데 안장하였기 때문입니다. 그, 그때 이교도들은 서로 말하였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 그리고 온 이집트에 이렇게 회답이 전파되었습니다. 이것은 나사렛 예수의 종교다. 이 그리스도인들은 서로 사랑한다. 어떤 설교도 그리스도의 사랑을 진실하게 나타내는 것만큼 세상에 강력하게 호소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교회에 참되고 진실하며 뜨거운 그리스도인의 사랑을 다시 회복시켜 주실 때 나는 우리가 그것을 완전히 잃어버렸다고는 생각하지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더욱 풍성히 부어주실 때 그때야말로 세상은 지금보다 훨씬 더 깊이 복음에 감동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나는 그리스도의 가족 밖에 있는 자들에게 몇 마디를 더함으로써 설교를 마치고자 합니다. 그 머리가 사랑 많으신 주님이시고 그 가족을 다스리는 법이 사랑의 규율이며 그 가족의 모든 구성원을 구별짓는 표지가 서로 간의 사랑인 그러한 가족에 속하지 않았다는 것은 매우 슬픈 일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반드시 그 가족에 속하든지 아니면 자기 형제를 죽인 가인의 가족에 속하게 되어 있다는 것이 사실이라면 이것은 참으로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씨가 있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그리스도, 곧 살아있는 씨에 속하지 않았다면 여러분은 뱀의 씨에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에 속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피 뿌린 문설주 아래에서 노래하며 기뻐할 수 있었던 그날 밤, 애굽은 울며 통곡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복의 천사를 풀어놓으시는 날이 올 때 여러분이 사랑의 가족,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에 속하지 않았다면 그날에는 화가 있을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사랑을 가질 수 있습니까? 라고 누군가 묻습니다. 사랑은 믿음의 길을 통해 옵니다. 먼저 주님을 신뢰하십시오. 그러면 곧 그분의 종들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구주를 의, 의지하십시오. 그러면 곧 구원받은 자들 모두에 대한 애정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지금 당장 죄인들을 위하여 못 박히신 그 손에 자신을 맡기십시오. 그러면 곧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가 흘려진 이들을 기쁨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껴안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사랑이 온전히 다스리는 하늘에서 만나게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